네, 아 오늘 몇 번째죠? 두 번째, 세 번째 연습인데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네, 팀원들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뿌듯하고 보람된 하루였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멋진 무대 나올 것 같으니까 많이 기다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 되게 보낸 것 같고요. 정말 시간을 되게 금처럼 생각하고 제가 열심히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가요대전 때 저희 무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드라마틱 블루는 언제나 항상 열심히 하는 그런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저희 드라마틱 블루는 이렇게 팀워크가 좋고 항상 어, 밝은 분위기로 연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해피 바이러스를 선사할 수 있는 네, 그런 그룹이 되겠습니다.
네. 기분이 남다르네요. 오늘 제가 늦었습니다. 그런데 좀 제가 좀 더딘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가요대전 날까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드라마틱 블루를 위해서 네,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늘 정말 어, 팀워크 짱이었고요. 저희 멤버들 너무 열심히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틱 블루 화이팅!
네, 드라마틱 블루가 이번에 세 번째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야, 데자뷰,
잠깐만.
돌림되잖아, 돌림!
연습 많이 해.
데자뷰, 데자뷰, 데자뷰.
야, 우리 재밌겠다. 이거 한번 더 해보자.
드라!
마!
틱!
블루 화이팅!
야!
가자! 얘 꼭 나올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우리 너무 밝아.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약속. 지켜줄게.
도현아, 이거 촬영 길게 만들지 마.
알겠습니다.